아, 됐나? 아, 이제 됐네. 아, 근데 저는요, 저는 안 들려요. 님들은 들리시니까 일단 해볼게요. 아, 그런데 지금 상태에서 와, 황경선 같은 경우에는 일단 코어를 타져나가면서 테크를 타주고 있는 그런 입장이고요. 자, 일단 여기 지금 현재 상태에서 과연 어떤 식의 플레이를 보여주게 될지 경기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됐다, 됐다. 내가 마이크 선을 꽂아줬었네. 됐다, 됐다. 와, 이제 됐네요. 네, 이제 경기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일곱 시 위치하고 있는 노란색 토스가 황경선의 진영이고, 자, 바로 한 시 방향에 위치하고 있는, 네, 그렇죠. 빨간색 토스가, 네, 사인용의 송민재 진영입니다. 일단 여러분들, 네, 경기 진행하는데 앞서서 차질이 일어났던 점 죄송합니다. 제가 지금 마이크가, 마이크가 고장난 게 아니라요, 스피커가 갑자기 안 들렸어요. 그래서 그거 대기하려고, 대기하려고 선 뺐다 말았다 해서 그 문제가 발생했던 점, 네, 일단 사과의 말씀을 드립니다. 잠시만요. 와, 저분 선비인가요? 아까 전부터 좀 진지하신 것 같은데. 자, 지금 현재 상태에서, 자, 일단 황경선 같은 경우에는 일단 원겟에서, 자, 들어간 면역을 일단 생산해줘 나가면서 사이버네틱스 코어에서 사, 사정거리 업그레이드를 일단 돌려주고 있는 상황이고요. 자, 일단 사인용의 송민재 같은 경우에는, 자, one gate 이후 바로 로보틱스 서포트를 건설을 해줘 나가면서, 네, 경기를 진행을 해주고 있는, 네, 그런 상황입니다.
자, 지금 현재 상태에서 자, 게이트웨이에서 경기를 진행해주고 있는 그런 상황이네요. 자, 일단은 뭐 황경선 같은 경우에는 앞마당 멀티를 안 가져주었지만, 네, 그렇죠. 그에 반면에 송민재 같은 경우에는 앞마당 멀티를 가져주면서 일단 옵저버 드라군을 일단 가져가지고 있는 상태이거든요. 상겟 옵저버 드라. 그에 반면에 황경선 같은 경우에는 게이트를 한 두 개 정도까지 눌려줘 나가면서 와, 리버를 지금 준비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럼 황경선은 공격적인 빌드, 송민재는 좀 자원을 먹고 가는 그런 풍족한 빌드를 선택을 해주고 있는 그런 입장이네요. 자, 와, 그런데 황경선의 빌드를 보니까 병력도 그렇게 많이 있는 것 같지도 않고, 자, 이제 셔틀, 로보틱스 셔틀과 리버를 다 뽑아주면 나가면서, 자, 이제 속업 셔틀을 네, 준비를 해주고 있는 모습이네요. 네, 그런데 이 모습을 네, 송민재가 옵저버로 네, 이제 정찰해줘 나가면서 확인을 해줬기 때문에 좀 더 효과, 효율적인 수비가 가능하지 않을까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황경선 같은 경우에는 자, 이제 로보틱스에서 이제 리버가 나왔기 때문에 바로 이제 공격을 이제 감행을 해줄 것 같고요. 네, 그에 반면 송민재는 그렇죠. 네, 그렇죠. 지금, 네, 지금 병력도 많고 자원도 먹어준 상태이기 때문에 황경선에 비해서 자원도 많고 또한 리버도 똑같이 나왔기 때문에 효과적인 수비가 가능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황경선의 공격적인 목적이보다는 일단은 견제를 해줘나가면서 후보 피해를 주는 게 어떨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어, 그렇죠. 투리버예요. 투리버이기 때문에 이거 피해 많이 줘야 됩니다. 아, 그런데 그마저도 그렇게 피해를 주지도 못하였고요.
자, 이런 식으로 황경선, 네, 리버, 리버 플레이 해줘 나가면서, 네, 상대 리버를 일단 끊어주고 있는 모습인데요. 아, 그런데 셔틀이 잡힐 것 같아요. 아, 이러면, 와, 황경선, 와, 굉장히 지금 큰 손해를 보고서 리버를 순식간에 두 개 잃어버렸습니다. 아, 이러면은 지상면역이 접근해준다고 해도 이거는 마지막 발악일 수밖에 없거든요. probe 피해도 못 줬죠. Probe 피해도 못 줬죠. 리버로 좀 dragoon을 좀 줄여줬긴 했지만 그렇게 많이 줄여준 것도 아니고 그냥 한두 개만 잡혔을 뿐이거든요. 황경선은 지금 이제서야 앞마당 멀티를 가져가지고 있는 상태에서 자신한테 가장 중요한 two reaver를 잃어버렸기 때문에 아, 이런 지지라는 각도가 나지, 나오지 않을까 저는 싶습니다. 자, 일단은 양쪽과 근접전이 일어나고 있는데 황경선 일단은 절대적으로 자원도 부족하고 게이트 숫자도 지금 그렇죠. 게이트 숫자는 게이트 숫자에서도 지금 한 개가 한 개 정도 부족하기 때문에 지금 공격을 강행해봤자 소용이 없다는 거거든요. 아, 지금 황경선 지금 이렇게 해봤자 지금 소용이 없는 게 자원도 지금 굉장히 좀 먹게 두고 준 상태이고 지금 너무나도 병력의 손실이 크기 때문에 지금 당장 그렇죠. 송민재가 공격을 감행을 해준다면 바로 경기 종료 직전까지 갈 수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렇다고 리버가 아예 없는 것은 아니지만 어, 자, 이 지금 이번 상황 모면하기 위해서는 probe 피해를 굉장히 많이 줘야 되는 게 황경선이거든요. 이런 식으로 시선을 분산시켜 나가면서 자신의, 오! 좋아요. 퓨로 셔틀은 잡혀버리긴 했지만, 와, 이런 식으로 황경선이 와, reaver scarab을 통해서 와, 많은 probe 피해를 네, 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좋아요. 이런 식으로 많은 probe 피해를 많이 줘나가면서 자주 황경선은 이제 자신도 자원을 추가적으로 먹어줘 나가면서 자신도 지상 면역을 이제 키워줄 역량이 있고요. 자, 노랑 본진도 보자. 아, 이 가운데 이제 토스도 좀 견제를 해준 것 같거든요. 어? 자, 그렇지만 지금 이 상태에서는 뭐 지, 전면 면역에서는 뭐 어차피 황경선이 뒤져버리기 때문에, 아, 리버가 잡혔다고요? 아, 어, 그러네요. 속업 셔틀이 있어야 될 텐데 지금 리버도 그렇게 있는 상황이 아니네요. 여기는 리버가 잡혀버려서 지금 probe 피해를 적긴 했지만 좀 아쉬운 견제였었고, 여기서는 네, 그렇죠. 어, 심, 손민재가 뭐 황경선의 뭐 probe 피해를 굉장히 많이 주려고 했었는데 그마저도 실패한 것은 좀 아쉬웠다는 겁니다. 하지만 이 병력을 당장 어떻게 막아야 될 것입니까? 네, 그렇죠. 황경선 같은 경우에는 지금 지상 면역이 별로 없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 리버 세기로 어떻게든 결사적으로 막아내야 되는 게 네, 황경선의 입장이겠고요. 손민재 같은 경우에는 리버가 아까 전 견제를 해줬다가 잡혀버렸기 때문에 여기서라도 조금이라도 잡아서 네, 큰 피해를 줘야 되지 않을까 저는 싶습니다. 자, 일단 양쪽 간 네, 갈려 셔틀이 서로 갈리는 가운데 다시 한번 황경선은 네, 결사적으로 다시 버틸 수 있는 그런 시간을 만들어내기 위해 와, 여전히 또 probe 피해를 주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 또 reaver scarab 뿌려야죠. 또 자, 이제 오 킬. 아, 그래도 추가적인 피해를 주지는 못했긴 했지만 그래도 이런 식으로 간간히 네, 황경선은 네, 견제를 해줘나가면서 probe를 계속해서 지속적으로 네, 끊어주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일단은 양쪽 다 본진과 앞마당 자원이 서로 고갈이 돼가고 있는 가운데, 자, 지금 이제서야 추가적인 멀티를 건설해주는 쪽은 손민재이고, 황경선은 트리플 멀티를 가져가주기보다는 좀 이제 수비적으로 어떻게든 자신의 멀티를 본진과 앞마당을 결사적으로 지켜주겠다는 네, 그런 위지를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에요.
자, 일단 리버 두 기가 서로 견제를 해나가면서 서로 치열하게 교전을 펼쳐주고 있는데, 지금 이마저도 좀 치열하지, 좀 이마저도 좀, 이마저도 좀 힘든 게 황경선이 이제 병력이 좀 없습니다. 계속해서 견제를 해주려는 것은 좋아요. 그런데 이제 저 병력을 막기 위한 그런 역량, 역량도 좀 힘들다는 것입니다. 좁은 곳에서 어떻게 수비를 잘 해내겠습니까? 오히려 넓은 공간에서 싸우는 쪽이 더 잘 싸우죠. 네, 그렇기 때문에 인구수 전쟁은 인구수에 비례해서 어, 전투를 펼치는 것이기 때문에 과연 여기서 얼마만큼 황경선이 이 라인을 뚫어낼지, 아니면 여기서 네, 그죠. 신민재가 점점차 더 전진할지가 중요한데, 아, 전면 변경에서 역시나 또 황경선을 밀려버릴 수밖에 없습니다. 아, 리버를 컨트롤해줘 나가면서 버, 일단은 뚫어주려고 하고 있는데, 이거는 오히려 밀려버릴 수밖에 없죠. 밀려요. 전면 변경에서도 밀려버리는데 리버만으로 어떻게 저 병력을 다 막겠습니까? 아, 이제 마지막, 네, 그렇죠. 이제 후속 병력, 네, 그렇죠. 신, 후속 병력 계속해서 오고 있는, 네, 손민재이고요. 아, 손민재는 네, 이런 식으로 네, 계속해서 후속 병력 보내줘 나가면서 와, 사인용을 이 대 일로 승부를 원점으로 만들어주나요? 아, 이거를 막을 수는 없겠지만 막아도 이미 경기는 끝난 상태이고요. 와, 또 세리머니식으로 probe를 아주 그냥 깨끗이 먹어주고 있어요. 구 킬, 이 킬, 네, 십일 킬이나 와, 이렇게 많이 막아주고 있는 상태이고, 막았다? 이거 막은 거 아니죠. 뒤쪽에서는 여전히 송민재 후속병력이 오면서 네, 점차 더 황경선의 앞마당으로 지금 전진을 해주고 있는 상태이고, 또한 리버 같은 경우는 십사 킬, 사 킬, 와, 굉장히 많이 잡아주고 지금 잡히네요. 아, 결국 황경선 치지. 네, 결국 황경선이 치지를 선언해줘 나가면서 이 대 일로 사행연팸이 역전합니다.